계속 카메라 의식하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안녕하세요. 도도패밀리입니다. 오늘은 유아반찬, 아이반찬 중에 콩나물을 활용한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주재료는 콩나물, 참치, 맛살. 맛살은 없어도 크게 상관없고요. 요리시간은 10분에서 15분 이내입니다. 장조림이라고 하면 돼지고기나 소고기, 메추리알이나 계란 등을 떠올리실 텐데요. 콩나물과 참치의 맛깔나는 조합으로 평소에 콩나물을 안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한 번쯤은 해보면 좋은 반찬이에요. 자, 그럼 만드는 과정 살펴보실까요?